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2020년 7월에 등록한 2021년식 3.3 터보 4륜 그랜드마스터즈 더 K9 차량입니다. 3.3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370마력의 엄청난 힘으로 힘있고 안전한 주행도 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출중한 기본 옵션, 그리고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높은 만족도, 그리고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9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신차 보증도 2025년 7월까지 그리고 12만 킬로까지 넉넉한 신차 보증도 갖고 있어서 사비로 들 점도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가성비 있게 구입도 할 수 있고 안전한 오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가격은 정말 가성비 있고 저렴한 가격까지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3,490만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외장 모습부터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본넷 상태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셔도 손짓도 전혀 없는 깨끗한 본넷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고객님들도 고급스럽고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완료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LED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화현상도 없이 그리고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방 대응구를 보시면 추가 옵션으로 스포티 컬렉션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만큼 그물 형태의 세로 그릴도 자세히 보셔도 까진 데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주행 가능한 레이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측면 상태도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단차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작은 묵혹, 작은 흠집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만큼 다른 차량들도 잘 비춰질 만큼 깨끗한 모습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사계절 언제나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스포티 컬렉션 추가 옵션이 준비가 된 만큼 19인치 스포트링 휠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휠 복원도 깨끗하게 마친 차량입니다. 그래서 모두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휠 내장 모두 보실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내장 모두 다 약 60%에서 70% 정도 넉넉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타이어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깨끗한 모습 다시 한번 확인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고객님들이 궁금해하신 실내 모습부터 살짝 보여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더욱더 화사하고 고급스러운 새들 브라운 색상의 내장재가 고급스럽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 상태부터 자세히 비춰드리면 주름 찾기 어렵고요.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깨끗한 2열 시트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 2열 VIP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최상의 등급에 맞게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그만큼 가장 편한 자세에 가장 편한 승차감도 느끼실 수 있다 보니까 장거리 주행하실 때도 불편함도 전혀 없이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큰 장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더욱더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지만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후면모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후면 모습을 전체적으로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는 깨끗한 후면 모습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레터링 보시면 이 차량은 3.3 터보 엔진의 차량이라서 마스터즈 레터링도 고급스럽게 잘 잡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 전혀 없고요. 그리고 넓고 깊은 트렁크 깨끗하게 준비가 되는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들 걱정하시는 침수 흔적도 확인시켜드립니다. 최대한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볼 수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준비가 되는 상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환불 보장해드리고요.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측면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자세히 보셔도 단차 전혀 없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셔도 작은 문콕, 작은 흠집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우측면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입니다. 휠 복원을 했기 때문에 깨끗한 상태에 다시 한번 확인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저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 드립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까지 출중한 차량이지만 추가 옵션까지 가득 준비가 되는 만큼 더욱더 고급스럽게 주행도 할 수 있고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가득한 장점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 부위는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트렁크와 그 밑에 리어 패널, 그리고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운전석 앞 펜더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여서 걱정할 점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과도 무관한 곳이어서 더욱더 걱정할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가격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가성비 있고 저렴한 가격까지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시운전까지 해보신다면 더욱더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그리고 사비로 들 점도 전혀 없이 안전한 오랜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관리 상태도 꼼꼼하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앞 도어 트림부터 소개드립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3단까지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잡이 부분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당연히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운전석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를 자세히 비춰드립니다. 자세히 보셔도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그리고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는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가득한 옵션들 모두 준비되어 있는 만큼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보험 가입하실 때는 보험 특약 약 최대 7%까지 할인 받으시면서 보험 가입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최상의 등급에 맞게 전자식 계기판 고급스럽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91,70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K9의 신차 보증은 5년에 12만 km까지 신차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차량 또한 2025년 7월까지 그리고 12만 km까지 미션 엔진 일반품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사비로 들 점도 전혀 없이 안전한 오랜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러운 시동소리 확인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식 계기판의 큰 장점이죠. 많은 모드를 변경도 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모드로 변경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더욱더 높은 만족도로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큰 모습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드리면 2021년식 개선형 차량인 만큼 색상의 통일감으로 똑같이 새드 브라운 색상의 내장재가 감싸져 있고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완료한 차량이라서 품질 보증서까지 보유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가 된 만큼 내비게이션을 모두 설정된 후 이곳에 뜨기 때문에 전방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피로감도 줄일 수 있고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드럽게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어서 더욱더 개방감 있게 주행도 할 수 있고 흡연하신 고객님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상의 등급에 맞게 천정 마감재까지 일반 면이 아닌 스웨이드 재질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보시는 곳곳마다 고급 소재, 고급 가죽, 고급스럽게 모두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CM 미러 2채널 블랙박스 준비가 되어 있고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후진하실 때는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 후방 around 카메라까지 선명하게 2분할로 준비가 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안전한 걱정 없는 주차하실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는 가득한 옵션들과 프로토 공조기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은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 준비가 된 만큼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핸드폰 충전도 할 수 있는 기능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스마트키 1개, 카드키 1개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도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RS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자리 잡고 있고요. 가득한 옵션들 모두 정상 작동도 잘 되고 있는 모습도 확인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조수석 시트마저도 주행거리가 9만 킬로지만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주름이 없습니다. 정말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앞좌석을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가득한 옵션, 그리고 정말 예쁜 색상, 정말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작은 흠집, 작은 더러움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다 보니까 더욱더 높은 만족도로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큰 장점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도 꼼꼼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열도 도어 트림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2열에는 깔끔하게 스피커 커버가 2단으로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손잡이 부분도 손톱 자국 전혀 없고요. 그리고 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는 깨끗한 2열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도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가 9만 킬로입니다. 하지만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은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한 2열 시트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2열의 VIP 시트까지 준비가 된 만큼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도 할 수 있다 보니까 장거리 주행 시 더욱더 편한 자세, 편안한 주행할 수 있는 옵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최상의 등급에 맞게 전자 서스펜션까지 기본 장착인 차량입니다. 더욱더 좋은 승차감까지 느끼시면서 편안한 장거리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을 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2열 VIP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2열 armrest 소개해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깔끔하게 모두 메탈 소재를 감싸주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의 VIP 시트가 준비가 된 만큼 2열 또한 3단 통풍, 3단 열선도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2열의 불편함도 전혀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하게 준비가 되는 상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서 바라보는 썬루프도 다시 한번 비춰드리면 2열에서 더욱더 개방감을 느끼시면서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지만 흡연하신 고객님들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2열 모습도 다시 한번 구석구석 비춰드립니다. 정말 예쁘고 고급스러운 내장재 깨끗하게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고객님들이 편안하게 그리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도 2열에 모두 준비가 되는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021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9만 킬로지만 정말 가성비 있게 저렴한 가격까지 준비해서 소개되고 있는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더욱더 큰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20년 7월에 등록한 2021년식 3.3 터보 4륜 그랜드 마스터즈 더 K9 차량입니다. 3.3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370마력의 엄청난 힘으로 힘있고 안전한 주행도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도 출중하지만 추가 옵션까지 가득 준비가 되는 만큼 그만큼 더욱더 높은 만족도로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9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신차 보증 또한 2025년 7월까지 그리고 12만 킬로까지 미션 엔진 일반 부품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서 사비로 들 점도 전혀 없이 안전한 오랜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부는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부위죠. 트렁크와 그 밑에 리어 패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운전석 앞 휀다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라서 걱정할 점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과도 무관한 곳이어서 더더욱 걱정할 점은 전혀 없다고 말씀드립니다. 깔끔하게 점검 그리고 수리 완료한 차량이라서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한 상태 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차량 가격은 항상 서두 부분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신 있는 전국 최저가 3천만 원 중반대로 준비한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신다면 더욱더 큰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서도부분에서 차량 가격을 못 보신 고객 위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가격은 3,490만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당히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하실 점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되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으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